이재명 대표와 김민석 최고위원을 증인 신청하신 것에 대해서 저는 전형적인 가해자들의 논리라고 생각합니다. 맞을만해서 맞았다, 때릴만해서 때렸다. 이거 가정폭력, 학교폭력, 다양한 폭력들에서 전형적인 가해자들의 논리입니다. 근데 이 내란의 가해자가 누구입니까? 윤석열 내란 수괴입니다. 근데 여기서 가해자의 논리를 그대로 편다는 것은 내란 수괴를 옹호한다라고밖에 이해할 수 없다는 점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인신공격에 대해서 아까 이야기가 나왔는데요. 오늘 국민의힘 의원님들 좀 심하십니다. 아까는 뭐 찡찡댄다는 둥, 마이크에 안 잡혔을 뿐이지 뭐 군대를 안 갔다 왔다는 둥 별의별 이야기가 다 나왔습니다. 저도 그런 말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. 여기 계신 국민의힘 초선 의원님들 국회가 처음이고 국정조사가 처음이셔서 이 자리가 얼마나 엄중한지 몰라서 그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제발 국정조사라고 하는 이 자리의 무게에 맞게 좀 처신해 주시고 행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